이제 한 십 분 쉬었다가 저 정상 능선 치고 이쪽으로 <laughs> 넘어왔습니다. 이 절벽 난간인데 옛날 채석하던 자리 그 상층부입니다. 이쪽에다가 황구가 지금 도라지씨를 한 스무 개 심어놨거든요. 그리고 이 난간에는 지금 도라지 삭대가 안 보입니다. 이 위 정상 치고 저 한 골 건너가서 저기가 옛날 그 자리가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기 도라지 없으면 뭐 도라지가 없지 않겠나 싶은데 일단 본 시즌에 와봐야 됩니다. 일단 저쪽으로 가서 로프를 한 두세 번 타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아래쪽 옛날 채석하고 이 난간 쪽에는 지금 도라지 삭대 같은 거는 안 보이는데 이쪽 절벽을 황구가 로프 타보고 내려 일로 건너와야 되는데 바로 건너와 버렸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쪽에 지금 도라지 자원이 있나 살펴보고 있는데 저기 한번 보시죠. 열두 시 방향 한 십 미터, 한 십 미터 위에요. 자, 저게 도라지 삭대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황구가 봐서는. 지금 이 아래에서 보기 때문에 긴가민가한데, 야, 저 올라가서 확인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절벽 사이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일단은 올라갈 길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로프를 저 굴참나무에다가 세팅했습니다. 연장 다 착용했으니까 요 아래 절벽 난간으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저쪽에 한번 한 두 번 정도 내려갔다 올라왔다면 오늘 산행이 거의 마무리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내려와 보니까 이 밑에는 옛날 채석한 자리고 이 위쪽이 좀 채석 안 한 자리가 남아 있는데 지금 저 굵은 소나무 같은데 굵은 동아줄 같은 게 맺어 있거든요. 저거는 도라지 캐놓은 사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채석장 작업할 때 이 작업자 인부들이 저 줄 타고 중간에 구멍 뚫어 가지고 이게 다이너마이트 설치하는 그런 로프입니다. 도라지 삭대도 있으면 남아 있으면 있을만 한데 손 탔는지 보이진 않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로프 정리해 가지고 저 좌측으로 넘어가서 하산 준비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자리가 좋으니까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좌우에 한 스무 개씩, 스무 개씩 심을게요. 자, 여기 굵은 동아줄 있죠? 이 동아줄이 인부들이 작업하는 줄입니다. 자, 다시 올라갑니다. 황구는. 자, 저기서 올라가다가 이 좌측으로 좀 넘어왔는데 여기가 급경사 지역에 채석 안 한 자리잖아요. 자, 여기 보시죠. 이 삭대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꼭 도라지 삭대 같이 보이죠. 좀 전에 시방도 하나 붙어 있었는데 시방은 지금 조금 전에 황구가 건드리다가 떨어져 버리고 없고, 황구에 와서는 도라지 삭대 맞습니다, 이거. 자, 그리고 저 위에 보고 있으니까 저기 보시죠. 자, 열두 시 방향 한 오 미터 위에요. 이 엄청나게 굵은 삭대가 한 개 있고 그 위에 또 한 개가 있거든요. 이 두 개 다 도라지 삭대입니다. 이거 보려면 저 위로 올라가서 로프 세팅해서 이 내려오면서 봐야 됩니다.
자, 다시 올라가서 로프, 로프를 챙겨 가지고 이쪽으로 좌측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좌측으로 올라갈 길 찾고 있는데 여기도 한번 보시죠. 자, 이것도 엄청나게 큰 도라지 삭대죠. 야, 이거 어디 있었을까요? 이 근처에 있었지 싶은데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삭대 아주 뚱축 굵게 한번 보시죠. 자, 빙 둘러서 로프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올라가서 로프 정리하고, 아까 저 큰 삭대 두 개가 절벽 중턱에 있거든요. 그거 살펴보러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뭡니까, 잔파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 얘들이 절벽에 자라는 두메부추입니다. 절벽에 자라는 천연 부추입니다. 부추. 얘들이 절벽에서 가장 일찍 삭이 올라오거든요. 먹으면 산마늘처럼 아리아리한 마늘 맛이 납니다. 절벽에서 자라는 두메부추입니다. 봄이 오긴 오네요. 얘들이 올라오는 거 보니. 얘들 올라오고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도라지 삭대도 자, 빠르면 올라옵니다. 자, 로프를 저 작은 잡목들 두 군데다가 연결했거든요. 다시 장비 세팅했으니까 이 절벽 아래에 지금 저 노간주나무 있는데 그 아래쪽에 큰 삭대 두 개가 붙어 있는지 떨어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려가 봐야 하니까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로프가 한 이십 미터 내려가서 로프 고정시키니까 이 삭대 굵게 한번 보시죠. 이야, 한 일 미터 십, 이십 정도 되는 삭대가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거든요. 이, 이거는 지금 두 개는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조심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 도라지 삭대 굵게 한번 보시죠. 자, 삭대 큰 거 하나, 요거 두 개, 이거 세 개입니다. 이건 붙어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좌측으로 가는 턱수 한 가닥 나왔고, 밑으로 가는 뿌리가 지금 한 가닥, 두 개, 세 개입니다. 이 턱수는 다 뽑아냈거든요. 야, 몸통이 어디에 들어갔는지 그건 정확하게 지금 이쪽으로 한 가닥, 이쪽으로 한 가닥 같습니다. 이거는 나무 끊는데 같이 이게 도라지가 같이 잘려버린 것 같습니다. 저건 나중에 일단은 복원시켜 놓고 나중에 도라지 나오는 거 보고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이 바위 속으로 이 뿌리 하나하고 이 뿌리 하나하고 뿌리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안 갈라집니다. 이거 보시죠. 이건 통벽이거든요. 아, 이 석회암인데도 이건 좀 단단합니다. 황구가 빠루가 제껴도 꼼짝도 안 하네. 울리지도 않잖아요. 공간이 없다는 겁니다. 이건 잘라야 됩니다.
자, 위로 가는 턱수 나왔고, 위에서 우측으로 가는 턱수 나왔고, 그 다음 이 바위 하나 깨니까 바위 속으로 이 보시죠. 이 장미가 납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야, 도라지가 상당히 크거든요. 안 되는 건 안 되고 최선을 다해서 캐보겠습니다. 야, 귀물 먹도라지가 하나 나옵니다. 야, 귀물 먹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야, 거의 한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이, 이거 이 바위만 깔라지면 상당히 좋은데 이 바위가 안 갈라지더라고요. 이 밑에 큰 뿌리들이 일로 들어가 박혀 있는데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잘랐습니다. 자를 거는. 자, 야, 진짜 멋있네요. 자, 이제 정리해 놓고 요 위에다가 도라지를 한 스무 개 심고 다시 올라갈게요. 야, 이 바위만 듣게 됐으면 이 도라지 뭐 굵은 몸통이 몇 개 더 나오는데, 뭐 그래도 뭐 이 정도 했는 것도 최선을 다한 겁니다. 도라지 정리해서 올라갈게요. 도라지 한번 보시죠. 자, 전설은 남아 있었습니다. 야, 도라지 한번 보시죠. 이게 힘 받으면 끊어져 버리거든요. 이게 두 뿌리가 붙은 게 아니라 이게 한 뿌리가 몸통을 하나 내가 여기서 또 몸통을 또 이렇게 또 따라 또 뽑아낸 겁니다. 야, 담금하면 최하 십이 리터에서 십육 리터 그 정도 담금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진짜 멋지네요. 자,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할게요. 벌써 십오 시 이십사 분, 십오 시 반입니다. 내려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거거든요. 시간이 엄청 걸리네요. 오늘 두 탕입니다. 오전 수직 직벽 한 탕, 오후 건너와서 한 탕. 이 영상을 한꺼번에 다 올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반반 나눠야 되지 않겠나 싶네요. 장갑 한번 보시죠. 장갑이 어지간하면 빵꾸 날 정도는 아니거든요. 오늘 로프 다섯 번 타보니까 보시죠. 이 이중 코팅 장갑이 다 빵꾸 났습니다. 그 줄 잡을 때 그만큼 저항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자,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가 이제 철수 준비할게요. 자, 이제 일곱 시간 만에 철수했습니다. 아이고, 반 죽네요. <laughs> 아이고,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인데 산행 며칠 안 했다고 오늘 거의 뭐 학을 뽑습니다. 그래도 초기물에 먹도라지가 하나 왔기 때문에 왕구 기분은 엄청 좋습니다. 가면서 겨울가에서 머리 좀 감고 세수 좀 하고 갈게요. 자, 도라지가 이 칼치 특대 박스에 다 안 깔립니다. 그래서 왕구가 이 흰 달력 두 장에 여기다가 도라지를 깔았거든요. 근데 흰 달력에 깔면 이 뒤에가 너무 밝기 때문에 이 도라지 영상이 잘 선명하게 잘 안 나오는 그런 단, 단점이 있더라고요. 자, 이 완전 진한 까만 먹도라지죠.
이 보시면 굵은 삭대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올라와 있고 이 옆에 한 개 또 올라와 있거든요. 이 몸통에서 이 몸통이 지금 다 커가지고 더 이상 공간이 없으니까 이 옆에서 가지를 하나, 몸통을 하나 내서 여기다가 또 작은 몸통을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지금 이 뿌리는 작은 몸통을 또 하나 만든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 뒤쪽에 원래 그 굵은 손가락 굵기만한 그 몸통이 두 개인가 세 개가 붙어 있는데 그거는 바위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뽑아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만 대충 한 거 뽑아낸 겁니다. 이야, 멋있기는 멋있습니다. 이 절벽에서 얼마나 있었을까요, 이 먹도라지가. 자, 그리고 이 뿌리, 이거는 처음에 붙어 있었는데 이거는 나중에 보니까 이게 잘려 있더라고요. 왜 잘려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황구가 지금 요지가 하나 끼워 놨거든요. 요거 하나 끼워 놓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처음에 그 나무 뿌리 치다가 같이 하나 잘려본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쪽 거, 요거는 황구가 지금 요지 끼워 놨습니다. 요거 만약에 담금하시게 되면 세척할 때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담금을 하게 되면 황구가 봐서는 최하 십이 리터에서 십오 리터 전후 이런 병 담금해야 될 겁니다. 도라지가 지금 잔미도 뻗어 있고 길이도 길기 때문에 하여튼 엄청 멋집니다. 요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주병, 이게 오백 밀리리터 사이다병인데 소주병 크기와 똑같거든요. 자, 이거하고 비교해 보시죠. 까만색 먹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 담금하게 되면 하여튼 뭐 한 십오 리터 정도의 병은 담금해야 될 겁니다. 황구가 봐서는. 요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요게 수요일날 가져온 도라지입니다. 두 뿌리. 저거하고 보다는 작지만은 이것도 보시죠. 도라지가 연식하고 보시죠. 이 잔미가 옆으로 휘어지지가 않습니다. 짜장짱 하잖아요. 그래서 황구가 이 도라지가 좋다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거는 마지막 특수의 수염 같은 잔미까지 다 살린 거거든요. 저것도 다 살릴 수 있는 있지만 시간도 그렇고 워낙 위에 흙 같은 게 많고 그 다음에 다른 장애물이 나무뿌리 같은 게 막 있어 가지고 그랬는데 이거는 둘 다 백 퍼센트씩 다 완벽하게 나온 도라지입니다.
자, 일 번은 저 큰 도라지, 초대물 도라지 한 뿌리고, 이 번은 짱짱하고 이쁜 도라지 두 뿌리입니다. 일 번은 대물 한 뿌리, 이 번은 목도라지 중에서 아주 이쁜 도라지 두 뿌리입니다. 요거는 한 칠 리터 전후의 병, 요거는 오 리터 정도 담금하면 아주 이쁠 겁니다. 자, 일 번, 이 번 황구한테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이자 오늘 오전 한탕, 오후 한탕 산행을 두 번 했습니다. 뭐, 두, 이 두 탕이라고 해서 하나를 딴 곳에 간 것은 아니고, 한쪽은 한 삼사십 미터 절벽을, 수직 절벽을 한 세 번 정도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니까 오전 산행이 다, 시간이 다 가버리고, 오후에는 그 능선 타고 다음 골 건너가 가지고 그쪽에 그 채석장 한 곳, 곳, 그 상층부 쪽에 도라지가 있나 싶어 봤는데, 그 오전 산행 연결되는 절벽 쪽에 삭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봄에 한 가보면 그쪽에도 자원이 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채석장 위쪽에는 도라지 자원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황구가 야, 오늘 뭐 약용 도라지 하나 하고 끝나나 싶었는데, 맨 마지막에 그 시간 다 돼갔을 때 한 세 시, 두 시 좀 넘었을 때 그때 그 절벽 아래쪽에 큰 삭대가 하나 떨어져 있길래, 묵은 삭대 같은 게, 그래가 그분 그거 살펴보고 위로 뚝 보니까 엄청난 삭대가 두세 개가 절벽 중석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다시 로프 정리해 가지고 또 내려와서 이렇게 도라지를 살펴본 겁니다. 저 목도라지가 그 바위만 그 깔라졌으면 오늘 진짜 완벽하게 진짜 멋진 도라지가 하나 나오는데, 지금도 멋있긴 멋있습니다. 황구 옷 입은 이 옷 색깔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 석회암 절벽에, 회백 절벽에서 나오니까 도라지가 까맣게 나오는 겁니다. 도라지가, 황구가 도라지를 그 채취해 가지고 차에 넣고 오는데 도라지 향기가 진동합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뭐 약용이든 뭐 담금이든 간에, 황구가 조금 전에 영상 찍고 이 설정에 이거 맞춰보니까 이 병이 이십 리터 병인데 술은 한 십팔 리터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병 정도 돼야 저게 도라지 잡미하고 모양이 다 잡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한 십오 리터에서 이십 리터 정도 담금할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도라지가 꽤 크거든요. 아주 굵지는 않지만은 목도라지 자체가 꽤 큽니다. 그리고 저 도라지가 상당히 오래됐다는 것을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도라지 몸통이 하나 다 나와가지고 더 이상 뿌리를 내릴 공간이 없으니까 지가 옆, 옆 곁가지 같은 거 하나 내가지고 거기다가 몸통을 또 하나 만들어서 냈습니다. 그러면 저 정도 같으면 세월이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오늘 뭐 석회암 절벽에, 회백 절벽에 수요일 산행에서 진짜 이쁜 담금용 도라지 두 뿌리가 나오고, 오늘 저 귀물이 또 하나 나왔습니다.
자, 오늘 판매용 도라지 일 번은 오늘, 오늘 갖고 온 초대물 도라지, 목, 초대물 목도라지 하나고, 이 번은 앞전에 가져온 수요일날 가져온 도라지 한 오 리터에서 칠 리터 병에 담금할 만한 도라지 이 두 개, 그것도 굉장히 이쁩니다. 황, 많은 분들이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를 주셨는데 이 문자 주시는 것보다 황구하고 통화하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황구하고 통화를 해야 가격을 출하일을 볼 수 있거든요. 문자상으로 오면 황구도 이 가격 자체를 낮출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다는 것도 감안하시고, 그리고 저 오늘 갖고 온 초대물 목도라지는 이 다른 도라지, 중국산 도라지가 아니잖아요. 황구가 캐는 사람, 원산지, 그리고 날짜, 시간, 장소, 그리고 이런 것까지 다 명백하고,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까지 다 나오니까 저런 것이 확실한 도라지죠. 이름 어디서 호적도 없는 그런 도라지가 아닙니다. 저런 도라지는. 그러니까 뭐 진짜 최고의 클래스 도라지를 담금하시고 싶은 분들은, 소장하시고 싶은 분들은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돼, 문자 주시면 됩니다. 황구도 지금 목도라지 같은 건 소장하고 있는 게 한 개도 없기 때문에 하여튼 일단 영, 판매 영상만 일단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황구 처음에는 오늘 뭐 그냥 약용도라지 하나 하고 오늘 끝날 줄 알았습니다. 맨 마지막에 저게 또 보여주니까 오늘 진짜 더운데 힘드는지도 모르겠고 하여튼 여섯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은 비가 온다니까 비가 만약 오전만 오고 그치면 오후에 산행을 가고, 종일 오면 뭐 집에서 볼통이나 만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